여름이라면 괴담인데요. 이게 한여름인지 가을인지 헷갈리는 지금 직사광선으로 내리쬐는 태양만 봐도 화가 납니다. 이번에는 구독자 third Angel님의 요청으로 시가현 비와호수에서 실제로 겪었던 무서운 괴담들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비와호는 시가현에 있는 일본에서 제일 큰 호수입니다. 면적은 육백칠십 평방킬로미터로 도쿄보다 큽니다. 그리고 시가현 면적의 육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세 번째로 오래된 호수로 사백에서 육백만 년 정도의 역사가 있다고 하네요. 그 비와호가 왜 심령 스팟인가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실은 비와호에 얽힌 무서운 이야기가 다수 존재하고 있죠. 이곳에서는 매년 많은 사람이 익사하고 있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런 탓도 있어 비와호 전체가 커다란 심령 스팟이라고 일컬어지고 있는 겁니다. 시가현 사람들의 영혼이자 어머니이기도 한 비와호의 두려운 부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는 전국시대의 오치무샤 귀신, 극단적 선택자들의 귀신, 물에 빠져 죽은 자들의 귀신, 사체 유기를 당한 사람들의 귀신이 나온다고 합니다. 실제로도 호수에서 떠오른 시체나 비와호 대교 위에서 뛰어내려 스스로 목숨을 끊거나 수영 중 익사했다는 뉴스가 매년 몇 건씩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 비와호에서 낚시를 하다가 무서운 일을 겪었던 사람들의 이야기도 굉장히 많죠. 그리고 지진으로 가라앉은 유적들이 호수 바닥에 있다고도 합니다. 깊은 곳은 수심 칠십 미터 바닥에서 토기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호수 바닥에 대해서는 지금도 조사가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그럼 이 넓은 호수에서 겪었던 실제 체험담 몇 가지를 투척하도록 할까요? 하치야도의 샌드바 위에서 밤낚시를 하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오른쪽 반신에 소름이 쪼르륵 돋았습니다. 샌드바란 물이 빠졌을 때 사람이 들어가 낚시할 만한 깊이가 되었을 무렵의 모습을 뜻하는 것 같은데요. 사진과 같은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전에 심령체험을 했을 때도 똑같이 몸의 반쪽에만 소름이 돋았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속으로 너무 싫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는 사이 이번에는 갑자기 머리의 오른쪽 절반이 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본능적으로 여기 있으면 큰일 난다 라는 생각이 직감적으로 오는 바람에 던지던 낚싯줄을 회수해 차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이때쯤에는 저린 현상이 머리 전체에 퍼져 있었죠.
그런데 히치하도의 하구에서 조금 우측으로 간 순간 너무 초조했던 나머지 돌에 걸리고 말아 중심이 무너지면서 우로 돌아 한 형상처럼 몸이 등 뒤의 제방 쪽으로 향하게 되고 말았던 겁니다. 그랬더니 등 뒤의 제방에는 잡초가 무성해서 원래라면 도로 쪽의 모습은 보이지 않아야 할 텐데 제가 우로 돌아 자세가 된 그곳만이 그 잡초들이 드문드문 사라지고 도로 건너편에 있는 폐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폐가라는 게 전에는 콘크리트 담이 있었는데 최근에 그 담이 헐린 것 같아 방범을 위해서인지 창문에 판자가 덧대어져 있는데 왠지 일 층과 이 층에 하나씩의 유리창에만 판자가 덧대어져 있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 자세 그대로 빨려 들어가듯 그 이 층 부분에 판자가 없는 창문으로 시선이 향했는데요. 거기에 흰색에서 은색 중간 정도의 느낌으로 딱 증명사진 같은 앵글이라고 할까요? 가슴 위쪽으로만 나온 여자가 그 창문에서 저를 보고 있는 겁니다. 정말 한순간의 일이었는데 왠지 직감적으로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이미 이 시점에서 공포는 최고점에 이르렀고 어떻게든 그 장소에서 벗어나려고 필사적으로 걸었습니다. 차까지는 거리로 봐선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물속에서 바지 장화를 입고 돌이 많은 그곳을 걷기에는 정말로 긴 거리로 느껴졌습니다. 신기했던 건 그 폐가가 잡초로 인해 보이지 않게 된 위치까지 왔을 때 그때까지 느꼈던 소름과 머리 저림 증상이 거짓말같이 깨끗이 나았던 겁니다. 이때까지는 단순한 공포체험에 불과했는데요. 그 후 어떤 게시판에 이때의 공포체험을 글로 올렸을 때 다시 한번 이 장소의 무서움을 깨닫게 됩니다. 참고로 이 게시글을 올린 게 이천오 년에서 육 년이었으니 벌써 이십 년이 다 됐군요. 근데 저와는 관계없는 사람들의 댓글이 달립니다. 시가현 심령스팟 게시판이었나? 하치야도 하구 이야기가 실려있어 놀랐어. 밤낚시를 가면 오한이 일어나고 보다 보면 휴양소에 사람 그림자가 보인다고 여러 글이 있었던 기억이 있네. 최근 그 부근을 지나다가 생각이 나서 다시 한번 찾아보자 했더니 찾을 수가 없었어. 누군가 여기서 비슷한 경험했던 사람 없나? 있으면 글 좀 올려봐. 그래서 제가 대답했죠. 이전에 시가현 게시판에 하치야도 하구에서 겪었던 심령 체험담을 올린 적이 있어. 밤낚시할 때 한기가 느껴지고 창문으로 눈이 저절로 갔더니 여자가 서 있었다고 한 이야기 기억나? 그걸 내가 썼었거든. 유감이지만 그 휴양소 폐허는 이미 사라졌습니다요.
그리고는 제가 겪었던 이야기를 쭉 했습니다. 그러자 여기서 다른 공포 체험을 한 사람이 등장. 하치야도 이야기인데요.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이 층 왼쪽 창문이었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상황도 저랑 똑같네요. 다만 제 경우는 저린다든가 소름이 돋는 그런 것과는 다르게 분명히 목소리가 제대로 들렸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밤낚시로 하구 남쪽에 엄청 큰 버드나무가 있는 앞쪽에서 낚싯대를 들이우고 있었습니다. 비교적 빠른 시간으로 분명 오후 여덟 시에서 아홉 시경이었을 거예요. 바람이 엄청 불어서 위쪽 도로로 차가 지나가도 모를 정도였습니다만 엄청나게 큰 목소리로 갑자기
여기라고.
하는 젊은 여자의 목소리가 난 겁니다. 제 뒤에서요.
으아, 또 그 버드나무야?
생각하고 스스로 못 들은 거로 하고 낚싯대를 던지고 있었더니
이리 오라고. 빨리 부탁할게.
이렇게까지 진짜 같은 적은 처음이라 조심조심 버드나무 쪽을 돌아봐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에? 생각한 순간 눈이 마주치고 만 겁니다. 밤안개로 인해 앞이 잘 보이지를 않았지만 언덕에 서 있는 버드나무에서 조금 위가 도로이고 그 연장선상이 바로 그 폐허 이 층인 거였죠. 엄청난 에너지라고 할까요? 분노의 파동이라고 할까요? 표현하긴 어렵지만 굉장한 파워를 느꼈어요. 그것도 엄청나게 사악한요. 바로 토악질이 나오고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얕은 곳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괜찮았지만 조금 더 깊은 곳이었다면 장화옷에 물이 들어와서 다 젖어버릴 수도 있었겠어요. 기분이 너무 나빠서 서 있을 수가 없었거든요. 투고자님은 바로 달아나서 다행이었겠네요. 저는 근 한 시간은 노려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전혀 놔주지를 않았던 거죠. 그동안 계속 움찔거리는데 차도 몇 대 지나가고 자전거도 지나갔습니다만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전에도 영적인 경험이 좀 있어서 대략적인 사정이나 뭘 호소하고 싶은지 저도 모르게 이해가 되기도 하고 해서 그럴 때마다 대처해왔습니다만 이때만은 도저히 되지를 않았습니다. 결국 빠져나가듯 슥 하고 사라진다 싶더니 갑자기 몸이 가벼워지고 해방되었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땀으로 몸이 죄다 젖어 있었죠. 살짝 지렸는지도 모르겠어요. 차를 세울 수 있는 곳이 없어서 하구 북쪽 국도에 주차했는데 거기까지 돌아갈 힘도 없을 정도로 피폐해져 있었던 것 같아요. 장화옷도 젖은 채로 앉아 차키를 꺼내 서둘러 그 자리를 벗어나고 싶었습니다만 웬일인지 시동이 걸리질 않아요. 끼기익 끼기익 하면서 배터리 나간 소리만 나니 젠장 젠장 소리나 지를 수밖에요. 좀 살려줘 생각하고 건물 쪽을 보니까 아직 창문 있는 곳이 희미하게 빛나고 있는 겁니다.
더 이상 봤다간 큰일 난다 생각하면서 필사적으로 호수 수면 쪽을 응시해가면서 계속해서 시동을 걸었습니다. 몇십 번을 돌렸을까요? 물론 진짜로는 그렇게 많이 돌리진 않았겠죠. 그러다가 시동이 걸린 거예요. 급한 마음을 억누르고 조용히 엑셀을 밟아 호숫가를 천천히 달려서 출입구를 향했습니다. 도저히 그 집 앞으로 지날 용기가 나질 않았습니다. 지나다 보니 그 버드나무 옆이 그 집이었던 겁니다. 이런 댓글이 달려 있었습니다. 제가 겪었던 것과 거의 비슷한 섬뜩한 이야기였죠. 과거에 있었던 다른 게시판에서도 히치야도에서 도깨비불을 보았다든가 나무 위에서 불덩어리가 두두둑하고 몇 차례 떨어졌다든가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 글들 뒤로 이곳 사정을 잘 알고 있다는 사람이 글을 올렸던 겁니다. 휴양소 터일까? 거기를 허물 수 없다고 지인인 부동산 업자에게 들은 적이 있어. 원래는 유명 기업의 휴양소였고 그 후 관련 기업의 독신자 기숙사로 쓰였었는데 교통편이 안 좋아 점점 사람들이 사라지고 그대로 망한 거지. 당연히도 불량배들의 집합소가 되어서는 신나, 불꽃놀이, 난교 파티. 결국에는 현지 고딩 커플의 동반 자살을 시작으로 수년간 십여 건의 미수 사건을 포함 여러 자살 소동이 있었다고 하네. 투고자가 말한 대로 베니어 합판으로 창문을 막거나 펜스에 가시철사를 두르거나 하면서 여러모로 고생하는 것 같아. 문제가 많아 소유자랑 관리자가 바뀔 때마다 건물을 헐려고 했다는데 비용 외에 이상한 문제가 계속 발생한다는데 말이야. 이게 비와호 서쪽에는 맞나 봐. 이런 종류의 스팟들이. 나는 낮에만 가. 진짜로 무섭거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그 휴양소는 빈터가 됐어요. 철거하고 얼마 있다가 작은 집들이 지어지고 팔려고 준비하는 것 같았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 겨울에 그 앞을 지나갔더니 태양광 발전 패널이 줄지어 섰더라고요. 그 말을 끝으로 이 게시판은 끝납니다. 물론 구체적인 지명도 나와 있지만 이십 년 가까이 된 이야기이니 감안하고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도 귀신 조심하시면서 비와호의 밤낚시를 마음껏 즐기시길 빕니다. 이런 이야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비와호는 교토에서도 가까워 반나절이면 비와호 서쪽 아래에 도착해서 두어 시간 놀다가 올 수 있습니다. 조금 아까 들려드렸던 이야기처럼 비와호 서쪽에 심령 스팟이 많다는 이야기인데요. 전철로도 갈 수 있고 교토에서 지하철 도자이선, 즉 동서선을 타시면 삼십 분 남짓 걸립니다. 투자할 만한 가치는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밤에는 되도록 가지 마시고요. 그리고 비와호의 숨은 이야기 중에 이나가와 준지 씨가 알려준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럼 들어보시겠어요?
이 이야기는 괴담 수집가이자 전문가인 이나가와 준지 씨가 소개한 이야기입니다. 이나가와 준지 씨에 대해 잠깐 알아보자면 천구백사십칠 년생 할아버지이시고요. 그저 괴담가 또는 괴담 수집가라고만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건축 설계사이기도 하며 겸업으로 예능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저주받은 인형 편에서와 같이 정말 많은 괴담 및 경험담이 있는 양반이죠. 이 이나가와 준지 씨가 소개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같이 가시죠. 최후의 다이빙. 제가 우연히 공포물 취재로 교토의 한 요리집에 갔을 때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꽤 호화로운 취재였는데 요리가 나오거나 하는 곳에서 이야기를 나눈 거였죠. 카메라를 돌린 채로 하는 대화가 메인인데 이 가게는 교토에 본점이 있었어요. 물론 도쿄에도 지점이 있는 유명한 가게입니다. 도쿄에 있는 지점은 신주쿠의 초고층 빌딩 지하에 있습니다. 거기서 일련의 촬영이 끝나고 식사를 하던 중이었는데 이야기가 점점 무서운 이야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제가 괴담으로 끌고 간 건 아니었는데요. 주위에 있던 여자들이 그런 이야기를 시작하는 바람에 점점 이야기가 그쪽으로 가다가 분위기가 고조돼 버린 거죠. 그 가게의 높은 양반들도 다 계시고 말입니다.
이야, 이나가와 씨는 그런 체험을 잘도 겪으시는군요.
같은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거기 점장님이라는 분이 계셔서는 이나가와 씨, 실은 저도 젊을 적에 그런 체험을 한 적이 있어요. 라는 말을 꺼냈습니다. 그게 저는 교토 출신이고 아직 교토에 있던 어린 시절 이야기인데요. 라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굉장히 부드럽고 상냥해서 인텔리 같은 느낌이었어요. 점장이라고 해도 아직 젊은 사람이었는데 말이죠. 그래서 저도 흥미가 솟구쳐 어떤 이야기입니까? 하고 물어봤습니다. 고등학교를 나오면 모두 진학이니 취직이니 해서 인생이 변해버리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추억을 만들자며 모두가 비와호 부근에서 같이 수영을 하자는 이야기가 됐습니다. 비와호라 하면 후미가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만 그 중에서도 옛날부터 잘 가던 후미가 있었다고 합니다. 후미란 호수나 바다가 육지로 파고든 곳을 말하는 겁니다. 큰 수역으로 이어지는 길고 좁고 움푹 들어간 곳을 뜻하죠. 그래서 모두 모였더니 엄청 많은 사람이 되어버렸는데요. 그 중에는 한 명 수영을 잘 못하는 녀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두는 바위에서 물로 뛰어들었습니다만 그 녀석은 수영을 못하니 마지막 추억으로 녀석을 밀어보자는 이야기가 된 거죠. 그 순간을 카메라에 담아보자고요.
요리집 점장인 그분이 카메라를 가지고 있었고 모두가 바위 주변에서 천천히 대기하며 발헤엄을 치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그 수영을 못하는 녀석이
야, 하지 마. 하지 말라고.
하면서 바위로 뛰어 올라왔습니다. 물론 아래의 친구들은 그 녀석이 물에 잠기지 않도록 도울 생각으로 물로 빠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죠. 게다가 그만하라는 녀석 본인도 이미 밀려서 떨어질 걸 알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이라 그만두라고 말하는 본인도 친구들도 그 상황을 즐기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 마, 응?
말하면서도 점점 뛰어내릴 바위 쪽으로 달려옵니다. 뒤에서 한 녀석이
각오해라.
하면서 쫓아옵니다. 그리고 그 수영 못하는 녀석을 뒤에서 오는 애가 툭 하고 밀어버린 겁니다. 그 떨어지는 순간을 점장님이 카메라에 담았죠. 그래서 어떻게 됐나 싶어 위에 있는 놈들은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고 아래에서 수영하면서 기다리던 놈들은 잠수했다 떠오르거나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수영을 못하는 친구는 좀처럼 떠오르질 않았습니다.
이 자식 안 올라오네? 아직 물에 잠겨 있는 거 아니야? 거꾸로 우릴 놀라게 하려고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 자식 사실은 수영할 줄 아는 거 아닌가? 그런 말들을 나누면서 모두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그는 떠오르지 않았죠. 걱정된 모두는 주변을 잠수해가면서 찾아보거나 했지만 그의 모습은 없었다고 합니다.
야, 이 자식 진짜 없어.
라는 말이 나오며 모두는 점점 걱정이 되어 왔습니다. 그렇게 수영할 수 있을 것 같은 녀석도 아니고 뛰어든 순간을 모두가 봤으니 갑자기 사라질 리가 없는 거죠.
야, 없어.
하며 모두가 그 주변을 빙글빙글 돌며 찾았습니다.
야, 이 자식 우리 걸려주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런 말도 나왔지만 여전히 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골려주려고 했다면 타이밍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그 타이밍이 지나도 나오질 않았습니다. 이거 장난 아닌 거 아닐까 생각은 했지만 그러다가 시간이 흘러버리고 말았죠. 무엇보다 본인이 없으니 어쩔 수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렸던 모두는 생각이 미치질 못하니 그러다가 그를 찾는 걸 그만두고 다시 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저쪽에서 웅성대는 어른들의 목소리가 들렸답니다.
야, 뭔 일 있나 봐. 저쪽으로 가보자.
하며 모두는 왁을 대며 그쪽으로 갔습니다. 그랬더니 그쪽에서 어른들이
시체야! 시체가 떠올랐어!
하는 소리가 나는 겁니다.
모두는 두려움 반, 보고 싶은 마음 반이었는데 그들은 어렸으니 역시 보자는 쪽으로 단순히 시체가 어떤 건지 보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 틈을 비집고 모두 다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리고 놀라게 되죠. 그건 자기들하고 같이 왔던 아까 밀쳐서 떨어뜨린 바로 그 친구였거든요. 갑자기 흥미로웠던 마음이 돌변해버렸습니다. 가족들에게 알리지 않으면 안 된다. 어째서 죽었는지 조사해봐야만 한다. 경찰이 올 것이다. 이젠 난리가 난 겁니다. 그래서 그날 하루 종일 우왕좌왕하다가
큰일 났어. 그런 짓을 하면 안 됐던 거야.
하는 이야기들이 됐습니다. 그런데 누구 하나 책임을 질 수도 없었고 할 수 있는 일이 뭐 없을까 하는 이야기가 되었을 때
나 뛰어내릴 때 사진을 찍었으니까 그걸 현상에서 확대한 다음에 가족들에게 보여줄까?
라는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사진이라는 게 기분 나쁘잖아. 그래도 그 녀석이 살아있던 마지막 사진이 이것뿐이야. 알았어. 그럼 내가 지금부터 이걸 사진관에 가져갈게.
그래서 점장님은 사진관으로 필름을 가지고 가
사정을 설명하고 친구네 가족분들에게 이 사진을 건네주고 싶으니 죄송하지만 이 사진을 확대해서 만들어주실 수 있어요?
라고 부탁합니다. 사진관 사장님은 그런 사정이라면 하고 흔쾌히 맡아주었죠. 그리고 사진이 나올 즈음에 그는 다시 한번 사진관 사장님에게 간 겁니다.
실례합니다만 사진 부탁한 사람인데요.
그러자 사진사는 뭐라 말할 수 없는 표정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죽은 분의 사진으로 가족에게 건네줄 사진이죠? 이 사진은 가족분들에게는 보여주지 않는 게 좋겠어요.
어떤 사진이길래요? 보여주세요. 잘 안 찍힌 건가요?
아니, 미안하지만 이 사진을 손님한테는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
안 됐어요?
아니, 현상 안 된 건 아닌데 나도 오랫동안 사진 일을 해왔지만 이런 게 가끔 있었거든. 하지만 손님은 아직 어리니까 이런 사진은 보지 않는 쪽이 좋아요.
왜 보면 안 돼요?
그건 말할 수 없어요. 무엇보다 이 사진은 봐도 좋을 사진은 절대 아니니까 손님도 보지 않는 쪽이 좋고 가족분들에게는 절대로 보여주지 않는 쪽이 좋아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같이 찍은 애들과도 상의해 볼 테니까요.
그래서 애들을 모아 사진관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모든 애들이
그게 뭔데? 우리가 찍은 사진이잖아. 사진관 아저씨한테 안 된다는 말을 들을 이유가 없어. 그 사진 받아와.
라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점장님의 말에 의하면 사진관 사장님은 장난을 치는 그런 눈빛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뭔가를 굉장히 두려워하는 듯한, 진지하게 자기들을 타이르고 있는 듯한 그런 눈빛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억지로라도 받으려는 그런 마음이 들지 않았던 거라고 점장님은 친구들에게 말했던 거죠. 하지만 애들은 모두 그런 건 알 수도 없으니 사진을 받으러 가라고 강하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점장님은 마지못해 다시 사진관에 간 겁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돌아가서 말해봤는데요. 다 같이 의논한 결과 역시 가족분들에게 전달하는 게, 그게 어떤 사진이든 마지막 사진이니까 전달해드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는 이야기가 돼서요.
아, 알겠어요. 하지만 괜찮겠어요? 이 사진을 봐도 절대로 이 사진 안에 있는 세상에 손님하고 친구들이 말려들지 않도록 가능하면 본 뒤에는 있도록 해요. 나는 역시 보기는 추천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결국 사진을 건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진을 받아 들고 친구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와 봤습니다. 확대된 사진에는 바위가 있었고 호수 안에서 헤엄치고 있는 친구들의 머리가 몇 개나 보여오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모두가 수영을 못하던 그 녀석이 떨어졌을 때 무슨 일이 있으면 도우려고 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셔터를 누르는 타이밍으로는 뛰어내리는 순간을 찍었을 텐데 역시 본인은 초보라서 누르는 게 생각보다 느린 것 같았습니다. 이미 그의 뛰어드는 몸은 비스듬히 떨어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거의 바로 아래를 향해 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는 밀려 떨어지는데도 제대로 된 입수 자세를 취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가 뛰어들어 떨어질 호수의 위치, 그 주위에 서서 수영하고 있는 머리들이 뽁뽁 나와 있었죠. 그 뛰어들 위치에서 그것을 보고 모두는 놀랐습니다. 그가 뛰어내리는 위치에 무릎에서 위로 여자가 나와 있었고 손을 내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여자가 손을 내민 곳과 뛰어드는 친구의 손이 딱 붙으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여자는 사진을 찍을 때는 없었는데 말입니다. 그런데 여자의 머리가 무릎 위에서부터 나와 있고 손을 쭉 뻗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나가와 씨, 새하얀 여자가 손을 내밀고 있는 모습이 분명하게 사진에 찍혀 있었어요. 그래서 모두는 이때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혼령이란 게 이렇게 빠르구나 하고요. 녀석을 끌어당겨서 옆에 있는 호미로 데리고 갔구나. 그런 말들을 했습니다. 하지만요, 이나가와 씨, 이거 정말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사진의 행방은 지금은 알 수 없지만 이건 저하고 친구들이 정말로 체험했던 이야기예요. 그렇게 점장님은 말했습니다.